자, 이제 정리 열었어요. 영어 떼기 반피.
왼벽.
반피 다운.
농폭.
야, 야, 올킬, 올킬 방지.
아! <laughs> 반피, 아, 아 얘가 아니구나. 아. 머리, 머리.
Revenge shot.
와,
쇼딘, 쇼딘, 쇼딘.
오, 뭐야?
쇼딘, 쇼딘의 쇼다, 쇼딘의 쇼다의 머리.
머리 먼저, 머리 먼저.
오빠 화이팅!
나이스, 일 대 일.
까꾸. 나이스!
녹겠다.
아, 녹지.
어, 좀 위아래야. 바닥이 라플이고 녹이가 하나.
계속 걸어오가네, 병신 새끼.
나이스, 바닥 라플. 나이스!
아, 이렇게 가운데 아래, 가운데 아래, 그냥 가운데 아래 빨리 가서. 어, 오기. 나이스. 패스, 패스.
어, 올 쇼딘, 올 쇼딘.
나이스! 아따,
연벽? 커피. 연벽. 끌었다. 오. 귀엽다. 하나 클.
와이스다, 와이스다. 나이스.
축구, 축구. 삐그다.
뭐야?
나이스. 왼쪽 아래.
와우.
한 마리 더.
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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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
예전부터 클릭. 안 보여. 야. 아까 반사.
그녀는
Revenge shot.
그녀도
팔십인
끌었다. 왼벽.
왼벽, 왼벽.
아, 쓰리자고 왔어.
포포포포포포. 우와!
나이스!
좆됐다. 한 번만 살려줘.
서로 설하겠다.
잡았다.
어?
나이스.
나이스! 나이스!